네, 안녕하세요. 언제나 행복한 집을 소개해드리는 파주제일주택의 나승우 본부장 인사드립니다. 네, 저는 오늘 파주 문산에 와 있습니다. 서울 문산 간 고속도로가 개통된 지 한 달이 조금 안 됐는데 설문 아이씨를 통해서 문산까지는 한번 와봤습니다. 어, 굉장히 도로가 잘 뚫려 있고 사실 서울에서 문산까지 거리도 한 이십오 분 정도뿐이 안 걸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가지고 문산에도 가격 대비 괜찮은 집들이 많으니까 어, 소개를 해드리려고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특히 오늘의 현장은요, 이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가 되겠습니다. 사실 두 번에 걸쳐서 현장을 소개해 드렸긴 했는데 오늘은 잔여 세대가 이제 딱 두 세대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잔여 세대를 소개하고 또 실입주금이 진짜 천이백만 원에서 무입으로도 부담 없이 입주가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실입주금이 적으신 분들이나 이사는 급한데 무입으로 이사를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면 내 집 마련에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이 집은 실평수 삼십 평, 방 세 개, 욕실 두 개에 일억 팔천구백만 원, 어, 대출이 일억 칠천칠백까지 나옵니다. 담보로만 실입주금이 천이백만 원에 입주가 가능한 집이 되겠습니다. 주변에도 한적하니 너무 좋습니다. 이백 세대 대단지다 보니까 여러 세대들이 모여 사는 동네 같은 느낌이 좀 들고요. 마을버스가 바로 앞에 있는데 마을버스를 통해서 문산역까지 또 한 오 분 정도면은 이제 도착이 가능한 위치라고 하니까 문산 시내만 하더라도 생활하기 불편함이 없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조금 이제 전원형 주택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적은 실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을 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적한 전원마을의 느낌의 오늘의 현장은 현재는 아홉 개 동 칠십이 세대이지만 향후 이백 세대까지 대단지로 형성이 되어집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동과 동 사이가 굉장히 여유롭게 나오다 보니까 편한 주차로 백 퍼센트가 가능하고 여유분의 주차 공간도 있습니다. 건물 외벽으로는 하단에는 대리석으로 위에는 파벽으로 시공이 되어서 안정감이 있는 외벽이 되겠고요. 네, 출입구 쪽에는 이제 방범 현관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일 층 안쪽에 우편함과 택배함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각 동마다 네 개의 씨씨티비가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비록 허리를 숙여야 하는 수고로움은 있지만 세대마다 사용하지 않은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세대 창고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는 칠 인승 크기로 설치가 되었고요. 두 세대 가운데 한 세대, 실평수 삼십 평, 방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 다용도실이 넓은 구조입니다. 전실 공간은 심플한 디자인으로 설계가 되었고 신발 수납장은 넓은 두 칸의 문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와 망입유리로 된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이고요. 먼저 욕실 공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전반적으로 밝은 계통의 타일로 시공이 된 메인 욕실이 되겠습니다. 네, 전실 입구의 우측에 있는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반듯한 구조라서 침대와 책상, 옷장을 설치하는데도 무리가 없는 사이즈 같습니다. 네, 집에서 마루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큰데요. 오늘 마루는 강마루로, 원목 마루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네, 거실 공간은 밝은 계통의 색상으로 인테리어를 해주셨는데 정남향, 해가 잘 드는 정남향 방향으로 햇살도 잘 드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어, 기본 옵션으로는 스탠드 에어컨 설치해 드리고요. 벽걸이 티비도 설치 가능한 깔끔한 아트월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그 반대쪽인 소파 자리 공간인데요. 삼, 사인 가족으로 충분한 오늘의 사이즈는 사 인용 소파 크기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네, 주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화면 좌측에 두 대의 냉장고 자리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앞쪽에는 사 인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작은 공간들이 있고요. 또 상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상부장과 하부장이 굉장히 수납 공간들이 여유롭게 나와 있는 주방 구조입니다. 네, 이곳은 인덕션이 아닌 가스 쿡탑으로 기본 세팅해 주셨고요.
네, 주방의 환기창도 넓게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디귿자 구조의 전체적인 주방 구조는 주부님들이 많이 선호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또 이 집의 가장 장점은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기본 수납장으로 세팅을 해주셨는데 어, 굉장히 좀 넓고 넉넉한 사이즈라서 많은 주부님들이 좀 좋아하시고, 안쪽에는 약간 깊은 매립 공간들이 있어서 좀 부피가 큰 물건들도 수납할 수가 있고, 또 다양한 용도의 그런 공간으로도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주방 다용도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베란다 창문도 주방 다용도실 창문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죠. 네, 이번에는 안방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안방 공간도 역시 네, 사이즈는 한 열두 자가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 안방치고는 사이즈는 아주 넉넉하지는 않지만 음, 햇살 잘 드는 남향이 햇살이 잘 들어서 좋았고요. 전체적인 구조 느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안쪽에는 별도의 드레스룸은 없고요. 부부 욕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외부와 연결되어 있는 환기창이 있어서 훨씬 환기시에 좋고 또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있죠. 해바라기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까지 포함해서 네, 부부 욕실 치고는 다른 현장에 비해서는 좀 넉넉한 사이즈로 나온 것 같습니다. 실내 공간의 마지막 공간인데요. 네, 중간방 정도 되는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뭐 안방 같은 사이즈 같은 느낌이 들죠. 중간방과 안방이 그래도 넉넉하게 나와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투창으로 되어 있어서 환기시에도 좋고 별도의 책상과 침대를 놓으셔도 상관없는 그런 넉넉한 크기의 중간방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하는 평수는 실평수 삼십 평짜리지만 두 평 작은 게 한 세대가 다시 남아 있습니다. 이십팔 평 정도 되는 것은 일억 육천구백만 원에 실질적으로 일억 육천백만 원까지는 담보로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천만 원이 안 되는 실입을 가지고 대출받을 수 있는 집이 되겠습니다. 그 집도 굉장히 좀 넓고 구조도 잘 나와 있고요. 또 베란다 쪽도 굉장히 잘 나와 있는 구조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문산 간 고속도로 개통으로 인해 가지고 문산이 서울과 굉장히 가까워지신 거 아시죠? 최근에 특히 아파트 가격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빌라 가격도 덩달아 상승하는 느낌이 많이 들었는데, 문산에서 비교적 저렴한 빌라를 소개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 빌라로 내 집 마련하시려면 궁금하시고 또 걱정되는 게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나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어, 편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현장에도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